오늘 소개할 장소는 필리핀 마닐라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화려한 복합 리조트 오카다 마닐라입니다. 오카다 마닐라는 2016년 개장한 초대형 리조트로 마닐라의 엔터테인먼트 시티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44헥타르 규모의 부지의 카지노, 호텔, 레스토랑, 공연장, 스파, 쇼핑몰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카지노 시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카다 마닐라의 카지노는 약 26,000제곱미터의 넓은 공간에 3,000대 이상의 슬롯 머신, 500개 이상의 테이블 게임을 제공합니다. 바카라, 블랙잭, 포커, 룰렛 등 거의 모든 인기 게임이 가능하며 VIP 고객을 위한 private game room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숙박시설은 총 993개 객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디럭스 룸부터 고급 스위트, 럭셔리 빌라까지 다양한 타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부 객실에서는 마닐라 베이를 내려다볼 수 있으며 자쿠지와 private 테라스를 갖춘 객실도 제공되어 특별한 휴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카다 마닐라의 레스토랑입니다. 이 리조트에는 40개 이상의 다양한 식당이 입점해 있는데요. 일본, 한국, 이탈리아, 중국, 인도 등 세계 각국의 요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대표 레스토랑으로는 뷔페 스타일의 메들리 뷔페, 중식당 레드 스파이스, 이탈리안 레스토랑 라 피아짜가 있습니다. 오카다 마닐라의 시그니처 엔터테인먼트 시설인 분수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더 분수쇼는 세계 최대 규모의 멀티컬러 분수 공연으로 음악과 조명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매일 저녁 수차례 진행되며 누구나 관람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오카다 마닐라에는 실내 비치 클럽과 나이트클럽이 결합된 코브 마닐라, 야외 산책을 즐길 수 있는 더 가든, 어린이를 위한 키즈 클럽, 최고급 트리트먼트를 받을 수 있는 더 리트리트, 스파 등 다양한 부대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접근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마닐라 국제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있으며 리조트 자체 셔틀 서비스를 통해 마닐라 주요 지역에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카다 마닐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카지노와 고급 숙박, 미식, 쇼핑, 공연까지 모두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종합 리조트입니다. 다음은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첫째, 오카다 마닐라의 카지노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나요? 만 21세 이상 성인만 입장이 가능하며 유효한 여권 또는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둘째, 드레스 코드는 어떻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스마트 캐주얼 복장을 권장하며 슬리퍼나 민소매 복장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셋째, 호텔에 숙박하지 않아도 카지노나 엔터테인먼트를 이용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단, 일부 혜택은 투숙객 전용일 수 있습니다. 넷째, 한국어 서비스가 제공되나요? 일부 직원은 한국어가 가능하며 안내 표지판 등은 다국어로 제공되어 한국인 방문객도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카다 마닐라 리조트 소개였습니다. 럭셔리한 리조트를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